근데 제가 어차피 또 금방 나오거든요. 제가 이거 얘기하러 금방 나오는데, 잘 보셨어요? 재밌게? 예, 전 뭐 영광이죠. 핸드폰 드릴게요. 네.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아, 어떡해, 진짜.
15년. 공. 예. 정신이 없어서.
언니 어디에요?
감사합니다. 예, 영광이에요.
그 나오면 오른쪽에 골목 있거든요.
네, 죄송해요.
그 안으로 들어오세요.
<laughs> 가져가려고.
그 바로 옆에 골목 있어요. 들어오세요. 네. 오른쪽으로 오면 골목이 바로 보여요.
예, 예, 영광이에요.
일로 와요. 원래 없었거든요.
네네.
저 혼자 받았어요.
자, 어떻게 하나, 둘, 셋.
처음에. 나 여기 있어요. 나 손 들고 있는데.